오늘은 목요일입니다. <coughs> 오늘 우리 삼색이, 삼색아, 아, 삼색이 벌써 다 먹었나? 그쪽에 거 먹고 싶어. 우리 아롱이 열심히 <laughs> 먹고 있고요. 우리 다롱이는 벌써 다 먹고 저쪽으로 가 있습니다. 용감아, 용감 물 먹고 있어. 아유, 우리 용감이 물도 잘 먹어요. 용감아 이거 먹어. 그래. 하나 고기, 고기 국밥을 아, 아줌마가 조금 늦게 가와서. 하나 이거 먹어. 어서 먹어. 우리 용감 이거 먹어. 아니 벌써 다 챙겨줬는데 요즘은 이래 사료하고 고기 국밥을 병합해 가지고거든요. 사료를 먹어야 되거든. 사료에 아이들 좋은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 나 이거 먹고 이제 이거 기다리고.
막 팔딱팔딱 뛰고 난리가 저 밭에서 팔딱팔딱 뛰고 난리가 났어.
에? 저 하늘이가 그럴 거다. 어. 배가가 이 시간 되면 배가 고파가 팔딱팔딱 뛰고 거기서 놀다가 내 오면 막 좋아가 난리라.
밭, 밭에서 저 팔딱팔딱 뛰고 난리.
그러니까 가야 돼, 밥 주러. <laughs> 용감아 먹어. <laughs> 밭에서 <laughs> 팔딱팔딱 뛰고 난리랍니다. <laughs> 저쪽 애들도 이 시간 되면 기다리거든요. 다롱아, 다롱이 왜 그러고 있어? 우리 다롱이가, 우리 다롱이, 어휴, 이쁘게 컸죠? 우리 다롱이도 많이 컸어요. 엄마만, 아유, 키는 엄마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우리 다롱이하고 아롱, 다롱, 아롱. 우리 다롱이 아롱이는 어서 아, 다 먹었나? 오늘, 오늘 어, 삼색이는 제가 삼색이만 요래, 아, 저 우리 용감이랑 같이 챙겨 저렇게 챙겨줬어요. <laughs> 심술 내지 말고 <laughs> 어? 그거 해라고. 우리 용감이랑 이래. 어서 먹어. 자, 하나. 고깃국을 아이들이 여기 큰데 해줘야 습관이 돼갖고. 삼색아, 어? 삼색이하고 치즈하고 습관이 돼가 작은데 해주면 아이들이 가만히 있어. 아휴, 이. 자, 큰 거 한 덩어리 더 넣어갖고 준다. 자, 하나. 어휴, 맛있겠다. 자, 자, 자. 아유, 하나 같이 먹어. 치즈랑 같이 먹어. 욕심내지 말고. 아, 치즈 봐요. 막 찡기갖고, 아, 보이시죠? 아이들이 잘 먹어요. 제가 중단할 수 <laughs> 없겠죠. 보니까 큰 애들은 항상 이 국물을 엄청 이래 또 잘 먹어요. 오늘 지금 카우스가 또 지금 안 보이거든요. 삼색이는 어서 더 먹어. 아롱이 가서 먹어. 어서 가서 먹어. 아롱. 아롱이 아니고 다롱 아롱이를 제가 자꾸 착각해요. 우리 다롱이 어이구 미모한 미모해요. 어? 우리 우리 다롱이도 한 미모하죠. 눈도 땡그라이 너무 이쁘게 안 크거든요. 눈이 땡그라이. 우리 다롱이는 카우스 종이라도 참 이뻐요. <laughs> 우리 아롱, 응? 눈이 다롱이는 동그라이 가까이 보면 정말 예뻐요. 우리 용감이 또 벌써 다 먹었어? 어? <laughs> 다 먹었나 봐요. 배가 볼록 해가. 아이들이 그래도 아, 아롱이도 많이 아팠던 아이인데 아, 그나마 건강을 회복해가 저렇게 이쁘게 자라주니까 제가 뿌듯합니다. 여기 아이 누구 하나하나 없이 아프고 그러면 마음이 제가 아, 아파요. 삼색이도 오랫동안 제가 먹였기 때문에 보면 시무룩해 있으면 마음이 아파요. 하늘아, 뛰고 아줌마 오기를 <laughs> 뛰고 막 그랬다며 너, 응? 하늘, 하나 빨리 먹어라. 비, 비가 지금 조금씩 오고 있거든요. 하늘아, 오늘 비가 온다 했습니다. 자, 어서 이리. 그래 그래.
자, 좋아하는 거. 어. 아유, 이 딱 이렇게 고기 밥을 이래 맛있게 이래 해가 줘도 사료 먼저 먹죠. 제가 항상 아, 하늘이는 사료가 엄청 어린아이들일수록 이래 이런 고깃국보다 어, 사료를 더 잘 먹어요. 왜냐하면 씹히는 맛이 있고 이래 구수 사료를 이래 탁 이래 내놓으면 구수하거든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래도 저렇게 놔놓으면 사료 먹고 나면 국, 국처럼 고기국을 먹거든요. 와서 보면 이래 다 먹고 시름시름. 하늘이는 제가 저 아이들 어, 다 먹이고 치우고 어떨 때는 그래도 시름시름 또 먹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그러는가 통통하죠. 어? 하늘이 먹고 있어. <clears throat> 지금 비가 조금씩 <coughs> 목이 또 조금 제가 어, 목소리가 조금 갑니다. 비가 지금 조금씩 어, 어 카우스야, 카우스, 카우스가, 카우스야, 어? 카우스 여기. 아유, 아유, 이, 이 파리가. 음. 카우스, 카우스야. 어디 또 숨어버렸어요. 여기 또, 아, 이제 지금 이, 이, 어, 여기도 이렇게 사료가 있거든요. 항상 여기도 여기 이래 하는데 지금 여기도 사료가 여기 짜 놨는데 이, 아우, 이 개미들 때문에 안 되겠어요. 물을 부어 놓든가 이 조치를 취해야지. 여기도 아이들이 이래 할 수 있도록 이래 이러니까 아이들이 어, 이렇게 단단히 해놓아도 이래 어, 개미들이 이래 들어가는 거. 카우스야. 카우스는 요즘 여기 안에 있어요. 여기 안에도 따뜻하거든요. 여기 안에 제가 이래 폭신한 걸 깔아놔가 여기 안쪽도 사료와 같이 이래 카우스가 이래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요즘 카우스가 여기 들어가 갖고 그 먹고 그래 있는 것 같아요.
저를 지금 요즘은 아, 개미가 지금 많이 붐비거든요. 아, 이 시, 이 시즌 되면 개미와 이렇게 파리, 모기가 정말 걱정입니다. 우리 하늘이 아직 먹고 있죠. 그러니까 하우스는 제가 안 되면 부드러운 캔을 나중에 챙겨줘 봐야 되겠어요. 아이들이 아, 저래 편식을 하는 애들이 약하고 병을 많이 해요. 길에서는 저래 편식하고 하면 안 되는데 아이들이. 다롱아, 우리 다롱이 <laughs> 다롱아, 어? 우리 다롱이 어디 가는 거야? 아유, 아유, 우리 다롱이 이쁘게 컸죠. 눈이 땡그라 얘가. 다롱, 다롱아, 눈이 참 예뻐요. 우리 다롱이 눈이 하우스인데도 엄청 동그라 그래. 아, 영감이가 다롱이 아롱이 아이들은 참 잘 이쁘게 잘 낳았어요. 보면. 그리고 영감이도 이래 보면 통통하니 많이 이래 어, 몸이 정말 이래 좋아지고 이래 어, 평온해 보여요. 그래도 이래 믿고 이래 기다리는 어, 사람이 있는 게 아이들한테 아마 큰 어, 그건 것 같아요. 용감이는 봐요. 국물을 더 잘 먹어요. 보이시죠? 국물을 싹 다 먹고 이래 잘게 해주면 얼추 다 먹고, 주로 제가 어, 닭 삶은 국물을 이래 아이들이 더 잘 먹더라고요. 이 아이들은 고기에 되게 막 이래 혹탐을 내지 않거든요. 어, 아침 끼니 때마다 주고 때로는 저녁에도 이래 어, 챙겨서 이래 줘서 그러는가. 우리 아롱이, 아유, 아롱, 아롱이 진짜 <laughs> 아롱, 어? 아유, 많이 컸어요. 아유, 아이들이 크는 거 보면 <laughs> 신기해요, 아이들도. 아, 여기 지금 파리 봐요. 제가 가-, 그래서 여기 정말 이 시즌에는 음식 관리를 잘해야 돼요. 아이들 음식을 많이 주도 안 되고, 제가 갔다 온 사이 막 파리랑 이래 안 먹고 남은 거는 막 다 우글우글 하거든요. 개미랑.
네, 이, 이 시즌에는 정말 이 관리를 잘해야 돼요. 정말 관리를 잘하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아, 진짜 시소도 이제 둘이 실컷 먹었나 봐요. 항상 <laughs> 보면 단짝이에요, 단짝. 우리 삼색이가 엄청 막 시소를 의지하고 그래 좋아하더라고요. 오늘도 다들 지금 여기는 꼭 비가 많이 또 내릴 것 같아요. 비가 온다고 어, 일기예보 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제가 여기 또 빨리 어, 바쁘게 이래 치우고 항상 이 통에다 <laughs> 설거지를 다 담아가 제가 이 씻어 오거든요. 요즘은 어깨하고 너무 아팠어요. 그릇은 저기 씻어가 두고 꺼내서 주고 또 씻, 씻어, 씻어 놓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조금 이래 무거운 일이 조금 덜하니까 조금 나아요. 지금 어, 다리 관절 쪽하고 조금 어, 너무 이래 조금 몸 상태가 좀 그렇더라고요. 나이가 어쨌건 나이가 아, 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처음 내 애들 밥 줄 때보다 몇 년 전보다 지금이 몸이 지금 어, 좀 더 이래 제가 이래 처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도 여기 예전에는 여기 진짜 자주 올라가서 저 위에서도 자, 어, 영상을 찍고 했는데 여기 자주 못 올라가요. 올라가면 마지막에 어, 그 사료나 간간히 이렇게 투입해 놓고 하거든요. 영상도 제가 저쪽 전에 저 위에 토끼하고 어, 용감이 어미낭이하고 용감이하고 저서 많이 자라서 제가 엄청 많이 올라갔거든요. 아이들 요 내려오지를 않고 어린아이들이. 그래서 그때 아마 다리 관절이 조금 많이 무리가 갔는 것 같아요. 오늘도 다들 어 지금 여기는 오늘 비 소식이 있어서 아마 비가 조금 내릴 것 같습니다. 어, 이런, 이런 날 보면 어, 몸이 나이 많은 분들은 몸이 더 이래 안 좋은 곳이 이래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니까 다들 항상 건강 이래 잘 챙기시고 어, 하루를 행복한 어, 시간 되시기를 어, 항상 기원 드릴게요.